이거 어때? 괜찮아 보여요? 색상 같은 거.
지금 몇 시예요?
들어가겠습니다.
누가 이렇게 우렁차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?
저분이에요.
본체 본체. <laughs> 본체 있으시고 이제 여섯 분까지 다섯 분 계신가? <laughs> 아니!
사인 사인.
오케이 오케이.
여러분, goodbye abo adiós예요. 발음을 발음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
아니 너무 웃긴 게 처음에 이제 공방 오셔서 사녹하는데 그, 그 부분만 되게 작아지시는 거예요. 막 no no 이러다가 goodbye
Goodbye, goodbye, adiós 이러더라고요.
아니 무대 하는 무대 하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웃을 뻔해가지고 <laughs> goodbye 아 이러면서
여러분 정확히 아, 아시, 아시죠? 이제 이쯤 되면 아, 알아야 된다. Goodbye abo adiós.
이제 다들 아시죠? 어, 어쩐지 그래서 요즘은 응원 소리가 좀 크더라고요. <laughs> 거기 부분 되게 걱정했거든요. 아, 우리 팬 또 모르는 거 아니야? 이랬는데 이제는 잘하시더라고요. 아, 진짜요? 언니 멋있다.
어? 뭐?
<laughs> 언니 멋있다. 아샤 논다리? 아, 아샤벨라 허 맞.
아, 아샤벨라 홈 어떻게 알지?
다 아시죠? 저희 저희 팬분이랑 다 아시죠?
너 언제 말했었지? 아, 브이로그, 브이로그.
모든 것에 다 있어요, 제 이름. <laughs> 제 이름이 좀 많잖아요.
여러분들 에버글로우 랜드 보셨어요?
당연하죠.
다음 주에 기대, 다음 주인가? 다음 주에 기대, 기대하셔도 좋아요.
맞아요, 재밌어요. <laughs> 보세요.
저희가 진짜 힘든 여정이 있었거든요. 다음 주가 삼 화예요.
이바라고 하시는 분 누구세요?
이분이에요, 지금.
누구세요? <laughs>
에헴.
지켜볼 거예요. 다들 오늘 식사 아직 안 하셨죠?
엄마.
그러면 저한테 저녁 메뉴 점메추 해주세요. 저녁 메뉴 추천이요. <laughs> 저 배웠어요. 저 신조어 잘 알아요, 그래도.
자만추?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.
알고 있었어.
어떻게 알았지?
알고 있었어요. 언니 몰랐어요?
뭐? 뭐가 뭐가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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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뭐가 자연스러워?
야, 미아야.
뭘 다 줄, 뭘 별거에 다 줄인다.
별걸 다 줄인다.
하나도 안 들려. 뭐라고? <laughs>
별다주. 그리고 또 뭐 있어요?
아. 또 뭐가 있지?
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.
낄 때 끼고 빠질 때 그건 당연히 알거든요.
에이, 에이, 우리 너무 구시대 사람만 본다.
낄 때 끼고 그거 알거든요.
저희, <laughs> 저희 아무리 그래도 구시대 사람 아니에요.
길길빠빠 오래됐잖아.
오래됐지, 오래됐지. 너무하네.
맞아요.
그거 우리 세대인데?
저희 그런 거 다 알아요.
우리 학교에서 엄청 많이 쓰던 건데.
맞아.
그거 그거 <laughs> 오티엘.
아, 뭐야.
학교 다니고 싶다.
오티엘이래.
오티, 너 지금 장난 아니야?
오티엘 언제적
오티엘 언제적이죠?
언제적이죠?
오티엘이야.
오티엘.
그거 옛날에 쓰던 거잖아요.
오티엘은 아니.
막 그냥 추억 회상 한번 해봤죠.
그런 거 아니야?
추억 회상 맞아요?
당연하죠.
먹미.
먹미?
먹미? 아, 진짜 먹미?
먹미. 아, 그거 아세요?
먹미? 왜요 왜요 왜요?
그거 아세요? 옛날에 유행했던 거 기억 이거 찍 쏙쏙.
아, 이거 알죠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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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세요 이거?
아세요 이거?
아시죠? 아세요?
예, 알죠, 알죠. 여러분, 여러분, 저희가 오늘도 이제 첫 팬사인회잖아요.
길 길어서?
네. 첫 팬사에서 첫 아디오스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
맞아요.
다들 감상하실 준비 되셨나요?
당연하죠.
와!
와우. 와우.
와우!
이제 저희가 저희 첫방 때 아니 지금까지 공 공방 맞죠?
와우!
공방에 못 오신 분들 공방 맞아요? 네, 맞아요. 그 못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
무대 위에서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드리겠습니다.
무대 모습 그대로 출게요.
그대로. 그대로.
오늘은 오늘은 그대
그대로 보여드릴게요.
포에버를 위한
아 맞아.
아디오스.
품명 Forever
포에버만을 위한 포에버.
Forever.
Forever
포에버가 있어서 하는 포에버만을 위한 아시겠죠?
맞아요.
Forever를 위한 Adios예요.
뭐야, 갑자기. <laughs> 너무 자, 저희 그 감정 몰입 좀 할게요.
준비.
카리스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Everglow.
안녕이란 말이 no no. 날 대하는 인사뿐이니 no no. 상황 파악 안 됐지 yeah yeah. 안 보이게 숨으라는 뜻 그만 사라지란 뜻. 살살하니 어서 빨리 서둘러 yeah yeah. 변명거린 거기까지 충분해 blah blah. 가능하면 아주 멀리 떠나줬으면 해. I just wanna let you know 내 두 눈에 띄지 않게.
왜 넌 날 작아지게 해. 난 늘 널 맴돌기만 해. 왜 넌 날 슬퍼지게 해. 처음부터 주인공은 나야 Goodbye, adios. Goodbye, adios. Goodbye, adios. Goodbye, adios. 나답지 않다니 그럼 난 더 원할 거 왜? 웃음이 장난인 줄 아나 봐. 맘이로 왜? 난 to the I, to the no, no, no. 겁내볼까 이제 너랑 go, go, go. Love me, hate me, 하루에 몇 번씩 crazy. 이런 내가 라타타타. 맘에 든 건 입도 뻥끗 안 해줬으면 해. I just wanna let you know 내 두 귀에 들리게. 왜 넌 날 작아지게 해. 난 늘 널 맴돌기만 해. 왜 넌 날 슬퍼지게 해. 처음부터 주인공은 나야 너야. Goodbye, adios. Goodbye, adios. Goodbye, adios. Goodbye, adios. Adios.